소비자 열 명 중 두 명이 반품 경험이 있을 정도로 반품 문화는 구매자들에게 익숙해졌는데요. 이러한 반품족이 늘어나면서 홈쇼핑과 온라인 매장의 피해가 상당하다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이제 어, 위탁 판매 그리고 인터넷 몰을 하시다 보면은 어, 주문이 이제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확률적으로 반품이 이제 굉장히 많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 또한 지금 육 년째 운영하면서 반품 교환 이런 시스템에 굉장히 힘들어요. 사실 너무 힘들고 이 부분이 없어질 수는 없습니다. 왜냐면은 모바일이 되게 발달됨에 따라서 인터넷 구매가 많아지는 거는 이제 어쩔 수 없는 기정, 어, 정해져 있는 사실이에요. 그렇다 보니까 어, 반품이라든지 이 교환, 이 씨에스 이런 부분은 증가를 할 수밖에 없죠. 예, 어떤 판매자들의 이 손해를 막을 수 있는 제도가 어, 나타나기 전까지는 맨날 있는 일이에요. 그래서 적절한 대응법이나 이런 거를 좀 이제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하는데요. 일단 어, 두 가지로 일단 보셔야 됩니다. 일단 귀책 사유만 일단 따지시면 돼요. 반품이나 교환이 생겼을 때 판매자 귀책 사유인지 구매자 귀책 사유인지. 그러니까 구매자 귀책 사유로 하시는 분들은 지극히 정상적이시고 그리고 어, 어느 정도 음, 판매업체를 많이 이해를 해주시는 분들이에요. 자, 이런 경우는 문제가 되지 않아요. 구매자 귀책으로 인해서 반품을 했다 이러면은 어, 우리가 보내준 그대로 물건만 오면 되는 겁니다. 네, 물건만 오면 돼요. 그래서 여기 뭐 뒤에도 물건이 있겠지만 만약에 이렇게 물건을 케이스대로 보냈는데 찢어져서 올 때가 이제 문제가 되는 경우예요. 찢어져서 올 때가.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이 반품 교환 요런 제도 같은 경우는 어, 잘해야 본전이야. 본전도 못 찾아요, 사실 판매자 입장에서. 어, 그리고 이 구매자들 입장에서는 반품 교환이 이제, 음, 쉽게 되는 거를 확인한 다음에 또 구매를 하시는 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 예전에 반품 교환을 왕복 만 원으로 한번 해본 적이 있어요. 만 원으로. 진짜 주문이 안 들어와요. 하지만 왕복 오천 원으로 할 때는 주문이 잘 들어와요. 그만큼 사는 사람들도 아, 일단 사보자. 일단은 그 초보님들이 좀 아셔야 될 거는 이 반품 교환이 왜 증가할 수밖에 없는지 그거에 대해서 좀 아셔야 돼요. 지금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택배가 팔십 퍼센트 이상이 하루 정도면은 물건이 도착을 합니다. 물건을 도착을 하는 굉장히, 음, 빠른 택배사 정책을 가지고 있죠. 그러다 보니까, 어, 굳이 뭐 자동차를 타고 나가든지 아니면은 뭐 도보를 이용해서, 어, 매장을 가서 마트를 가서 물건을 사기보다는 아주 쉽게 인터넷으로 물건을 사는 게 음, 많이 습관화가 돼 있죠. 뭐 하물며 우리가 먹는 물이라든지 햄이라든지 계란이라든지 이런 것도 뭐 인터넷이 훨씬 쌉니다. 인터넷 싸다 보니까 음, 그렇게 이제 <clears throat> 소비 패턴을 그렇게 많이 가지고 가세요. 그러면서 이제 일어나는 일이 뭐냐면 인터넷 구매율, 즉 매출이 증가함에 따라서 일어나는 일이 뭐냐면은 반품을 많이 하는 거예요. 반품을. 네, 왜냐면 이 반품 제도가 어, 뉴스에도 지금 앞부분에 나왔겠지만 판매자들한테 굉장히 불-, 불합리한 제도예요. 물건을 받지도 않았는데 환불이 돼버려요. 네, 어마어마한 사유가 많이 있습니다. 반품 사유가. 뭐 육 개월 전에 물건을 샀는데 육 개월 동안 물건을 한 번도 안 열어봤다. 근데 물건을 열어봤는데 제품이 불량이다. 반품을 해달라. 네, 이렇게 계속 따지면 해줄 수밖에 없어요. 아주. 사람을 아주 지치게 합니다. 아주. 소비자가 마음만 먹으면요, 판매자한테 다 받아낼 수가 있어요. 거의 다. 왜냐? 판매자가 지치고 힘들기 때문에 그냥 환불을 해줘버려요. 그냥. 네. 끝까지 싸울 수가 없어요. 싸우는데 시간이 너무 많이 소요되고 정신적인 스트레스를 너무 많이 받다 보니까 그냥 환불을 해줘버려요. 그러니까 습관적으로 반품하시는 분들이 소비 패턴이 그렇게 돼 있어요. 극히 소수입니다. 극히 소수. 극히 소수예요. 진짜. 그러니까 많은 판매업체들이 싸우기 싫어가지고 그냥 해달라는 대로 다 해주고 그냥 끝내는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판매업체들이 손해를 보는 걸 좀 감안해줘가지고 쉽게 반품을 못하게 해야 돼요. 자, 상식적으로 멀쩡하지 않은 물건을 보내는 업체들이 많이 있을까요? 과연? 그렇게 거의 없다고 저는 생각해요. 제품이 이상한 거를 막 보내가지고 판매를 하는 업체가 많이 있을까요? 많이 없어요. 지금 그 뉴스에서 나오는 조사에 따르면은 반품률이 예전에 비해서 백오십 퍼센트, 이백 퍼센트 증가하고 있대요. 네, 백오십 퍼센트, 이백 퍼센트 증가. 왜냐면은 이 소비자 보호법도 보면은 이 전자상 거래법에 의한 뭐 기준도 별로 없어요. 제가 볼 때는. 뭐 어쩔 때는 뭐 한 달, 어쩔 때는 세 달, 네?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음. 삼 개월 동안 물건 가지고 쓰다가 안 된다고 그냥 보내버려서 고쳐서 보내라. 네. 딱 착 불러와요. 육천 원, 칠천 원에. 그냥 사유가 삼 개월 전에 샀는데 제품에 불량인 것 같으니까 고쳐서 보내라. 택배비 딱 우리한테 물리라고. 싸우는 거야. 그러면은 막 싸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 이런 경우는 이제 보상제도라는 게 오픈마켓에 있어요. 근데 저는 정말 이 부분이 너무 억울해요.
어, 판매업체가 만약에 잘못했다 그러면은 다 보상해주면 되는 건데, 구매자가 잘못했다 그랬는데 판매업체는 노동이 들어가는 거예요. 씨에스하고 그리고 뭐 통화하고 뭐 이런 거 노동 아닙니까? 이것도 노동이에요. 전화 통화하고, 네? 보고서 제출하고 사유서 제출하고 이것도 노동이에요. 단 일 원 하나 보상 못 받아요. 진짜로. 네? 이런 게 솔직히 제일 억울한 거예요, 진짜. 잘해도 본전도 아닌 일을 이 하면서, 이 비영리 단체죠, 그러니까. 네. 일을 하는데 영리가 일 원도 하나도 없고 돈을 까먹는 일을 하는 거예요, 이게. 네. 그래서 반품 교환 같은 경우는, 음, 제가 얘기 드릴 수 있는 거는 소비자 말을 다 믿지 마세요, 반품하시는 분들이. 이게 어쩔 수 없어요. 어, 거짓말을 해가지고 반품하시는 분들 때문에 일반, 일반적으로 반품하시는 분들도 손해를 보시는 겁니다, 이게. 이건 약간 좀 심각하게 한번 생각할 필요가 있어요, 정말. 그래서, 어, 제도적인 문제가, 어, 제도적인 좀 장치가 좀 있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판매자들을 좀 보호해 줄 수 있는. 인터넷 시장이 커지면 커질수록, 음, 수요도 이제 더 많아지고 한정돼 있는 데서 더 많아지고 있겠지만 공급하시는 분들도 계속 많아지는 거예요, 결국은. 결국은 물건도 파는 사람이 있어야지 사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사는 사람이 있으면 파는 사람이 있듯이. 네? 파는 사람이 있어야지 사는 사람도 있는 거고, 사는 사람이 있어야지 파는 사람도 있는 거예요. 공급과 수요의 적절한 조화가 이루어져야지 경기가 결국 잘 돌아가는 겁니다. 그래서, 어, 저희 회원님들도 반품 때문에 어이없어하고 뒷목 잡히고 이런 일들이 있는데, 저 또한 굉장히 힘든 부분이에요. 근데 이거는 없어질 수는 없습니다. 계속 받아야 되는 부분이고, 음, 첫 번째는 얘기 드리는 게 판매자, 구매자 귀책인지 두 개만 이제 분류를 하시면 되고, 싸움이 있다 그러면은 소비자하고 통화하지 마세요. 어, 네. 제가 얘기 드렸죠. 고객은 무지하게 많기 때문에 그 시간에 다른 고객을 만나려고 노력하시는 게 더 낫습니다. 예, 이미 한번 어긋난 고객은 다시 잡히기는 어려워요. 그리고 너무 쉽게 반품 교환이 이루어지는 이 불합리한, 음, 전자결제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항상 판매자 업체들이 손해를 많이 봐요. 그래서 너무 적은 마진으로 물건을 판매하다 보면 반품 교환 때문에 오히려 마이너스 돼서 그만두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그리고 마음 약하신 분들은 이 소비자분들하고 싸우다가 그만두시는 분들도 많이 있습니다, 진짜. 그래서 많은 업체들이 연락을 안 받는 이유가 있어요. 근데 오픈마켓에서 얘기하는 게 연락이 안 받는 것도 오-, 판매업체의 책임이다라고 하는데, 그러면 너네는 왜 안 받는데, 너네는? 너네도 맨날 통화 중이고 안 받잖아, 잘. 어?
되게 이 대기업이라든지 얘네들 있잖아요. 통화 진짜 힘들어요. 그러면서 소상공인인 아주 조그만 자영업자들이 연락 못 받고 이런 것도 책임이 있대요. 그럼 제가 물어봤어요. 화장실에 있는데 전화 못 받은 것도 내 책임이야? 그러면 내 판매자님 책임이다 이래요. 네. 제가 만약에 급해서 화장실을 갔어요. 근데 전화를 못 받았어요. 근데 고객이 화장실 갔는데 전화 안 받는다 클레임 걸고 반품 온다 그래요. 이것도 판매자 책임이래요. 네. 아주 진짜 어이가 없는 거예요, 진짜. 그리고 전화 안 받는다고 소리치고 지랄하는 이런 고객들은 그냥 집어치우세요. 그냥 고객도 아니에요, 냉정하게. 네? 전화라는 게 내가 딱 전화 가면 딱 받아야 됩니까, 무조건? 그게 갑질이죠, 갑질? 네? 그렇게 갑질하는 사람들은 상대를 하지 마세요. 아예. 네. 그게 건강에 좋습니다. 아주 건강에. 네. 그렇기 때문에 아주 반품 사유가 안 될 것 같은데 반품을 하시는 분들은요, 소비자로 생각을 하지 마세요. 그분들은 항상 그런 소비 패턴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을 고칠 수가 없어요. 네. 절대 못 고쳐요. 네. 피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네. <laughs> 그러니까 뭐 힘든 업무이긴 하지만 어, 판매에 있어가지고 매출이 나오다 보면은 항상 있는 일이니까 어, 그런 부분도 감안을 하시고 어, 그렇, 그렇다고 해서 모든 반품하시는 분들이 그렇지는 않습니다. 어, 정말로 자기 마음에 안 들어서 자기가 택배비 지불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물건도 뽁뽁이로 그대로 보내드린 대로 다 똑같이 해가지고 보내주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에요. 그런 분들도 많이 있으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그런 분들이 이런 블랙 consumer라든지 진상 고객들 때문에 피해를 많이 보신다고 생각을 해요. 그런 분들한테 너무 많이 지다 보니까 일반적으로 그냥 반품을 하시는 분들이 오히려 판매업체한테 오히려 반대로 귀찮음을 많이 겪을 수가 있죠. 왜 반품하냐? 예, 질문도 받게 되고, 그리고 안 된다라는 통보도 받게 되고, 네. 그런 거는 뭐 점점 더 이 반품률이 높아지는 이 시장은요, 음, 제가 볼 때는 어, 반품을 하는 데 있어서 좀 약간 구매자들한테 부담이 되는 어떤 그 장치가 하나 나오기 전까지는 어, 너무 편안하게 돼 있는 이 반품 교환 시스템은 오히려 더 늘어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왜냐, 인터넷 시장은 더 커질 수밖에 없어요. 계속. 인터넷 시장의 매출은 오프라인 매출이 에 비해서 더 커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반품 교환은 많아요. 자, 그럼 판매자가 해야 될 게 뭐겠습니까? 반품 교환이 없는 제품을 많이 취급을 하는 게 좋습니다. 반품률이 많다 그러면 마진이 좋아도 물건을 취급할 수가 없게 돼요, 결국은. 네, 그런 것까지 다 계산을 해서 해야 됩니다. 자, 이 씨에스 부분은 제가 다음 실방 때 한번 얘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